예를 들어서 중고나라나 당근마켓 같은 중고 상품 플랫폼이 없을 때를 생각을 해보세요. 저도 예전에 그런 플랫폼이 없을 때 막 잡지를 뒤지거나 신문을 뒤져가지고 중고품을 거래해 본 적이 있거든요. 인터넷이 있기 전에 태어나셨던 분들 이렇게 생각하면 그런 경험이 다 있을 거예요. 근데 이게 엄청 불편해요. 비효율적이란 말이죠. 왜냐면은 상품에 대한 정보를 지면 요만한 데 실어가지고 매우 제한적으로밖에 접할 수가 없어요. 사는 사람이나 또는 파는 사람이나, 파는 사람도 누가 사는지 얼마나 지불 용의가 있는지 이런 거 알기가 어렵거든요. 근데 인터넷이 생기면서 중고거래가 굉장히 활발해졌어요. 이렇게 판매자, 구매자가 상품에 대한 정보를 교환하기가 쉬워졌다는 얘기고요. 이 정보로 교환하는 이 행위를 신호 보내기, 영어로는 이제 signaling이라고 해요. 예를 들면 판매자가 인터넷이 생김으로 인해서 인터넷에 사진이나 또는 사용 후기들을 올리게 돼요. 구매자는 반대로 판매자에게 쪽지를 보내기도 하고 뭐 심지어 문자를 보내기도 해서 상품에 대한 정보를 또 얻기도 합니다. 이런 signaling이 가능해지면서 더 원활해지면서 중고 기타 시장은 어떻게 변했나? 요걸 또 연구한 경제학자가 있습니다.